안녕하세요. 최고의 RPA 솔루션인 A2019 Enterprise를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RPA 선두기업 파워젠입니다. 반복되는 수행을 구현하기 위해 복사 붙여넣기, 일명 복붙을 하면서 같은 코드를 줄지어 작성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럴 때 같은 코드가 너무 많아져 수정하실 때 헷갈리지 않으셨나요? 10줄의 같은 코드를 단 두 줄로 만들어주는 신기한 구문, 이번 영상은 바로 반복문에 대한 내용입니다. 반복문이 정확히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문은 말 그대로 작업을 반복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든 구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A2019에서는 루프라고 부릅니다. 그 이유는 반복하게 해주는 작업의 command 이름이 루프이기 때문인데요. 앞서 이런 반복적인 작업을 할 때 특정한 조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3회 반복하겠다, 혹은 인터넷 창이 보일 때까지 반복하겠다, 이런 것들이 바로 특정한 조건인 셈이죠. 반복문은 이러한 조건식 밑에 수행하고자 하는 작업 코드가 위치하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더하여 이러한 조건식들의 집합을 타입이라 부르며 그 타입에는 iterator와 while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iterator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 예시 중 3회 반복이라는 예시를 들었는데요. 이처럼 특정 횟수나 특정 값처럼 명확하게 반복하는 횟수가 있는 경우를 iterator 타입이라고 부르지만 iterator라는 말보다 통칭 루프를 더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나 명확한 횟수를 지정해야 하는 경우 iterator 안에서 조건을 찾아야 한다는 정도는 알아야 합니다. Iterator에는 많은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는 조건 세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for n time은 말 그대로 n번만큼 반복하겠다는 의미입니다. N의 횟수 밑에는 10이라고 적혀있는 times 부분에서 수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for each row in worksheet입니다. 이것은 선택한 엑셀 시트의 행수만큼 반복하려고 할 때 사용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앞에서 원하는 엑셀 파일을 열고 엑셀 시트를 선택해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for each row in table입니다. 이것은 선택한 테이블의 행수만큼 작업을 반복하고자 할 때 사용합니다. 마찬가지로 원하는 테이블을 먼저 지정한 후 해당 작업을 선택해야 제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사용법은 이후 영상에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terator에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많은 조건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중 체크되어 있는 5가지 for each row in table, for each row in worksheet, for each file in folder, for each item in list, for n times가 자주 사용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조건들이 있는 만큼 적절하게 사용하면 반복되는 부분에 대하여 보다 짧고 효율적인 코드를 만들 수 있죠. 그럼 저 다양한 조건들 중 가장 기본이 되는 for n times를 가지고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실습에 관한 큰 틀은 화면과 같습니다. 그럼 실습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봇을 생성한 후 왼쪽 메뉴의 Actions 안에 루프를 찾아 클릭합니다.
루프를 클릭 후 drag and drop으로 화면 가운데 스타트 밑에 놓습니다. 루프를 넣으면 디폴트 iterator로 for n times가 지정됩니다. 예시대로 iterator 타입에서는 해당 조건으로 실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5번 반복하고 반복될 때마다 특정 문구를 출력하는 실습을 해볼 건데요. 5번이라는 반복 횟수를 위해 number 변수를 문자열로 출력하기 위해 필요한 string 변수를 생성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생성할 변수는 총 3개입니다. 왼쪽 메뉴에서 variable을 선택하고 변수를 생성하겠습니다. 먼저 반복 횟수를 위해 number 변수를 생성하겠습니다. 타입을 number로 지정하고 name 칸에 number형임을 알려주기 위해 ncount라고 이름을 적겠습니다. 그리고 trait를 눌러줍니다. 두 번째로 number 변수를 문자열로 출력하기 위한 string 변수를 만들겠습니다. name 칸에 string형임을 알려주기 위해 scount라고 이름을 지어 만들겠습니다. 오른쪽 화면의 iterator 메뉴 아래 times에 입력되어 있는 10을 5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메뉴의 Actions를 클릭하고 number 메뉴를 찾아서 더블 클릭하면 increment라는 command가 보입니다. Increment를 화면 가운데 루프 밑으로 끌어오고 이것을 사용해 만든 ncount 횟수를 늘리겠습니다. Increment는 반복문이 반복할 때마다 반복 횟수가 일정하게 늘어나도록 지정하는 것입니다. 그럼 오른쪽 화면의 increment 설정 부분에서 변수 ncount를 설정하겠습니다. Enter Number text box에서 F2를 누르고 가운데 변수를 선택할 수 있는 창을 클릭해서 하단 메뉴에서 지금 만든 변수인 ncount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Yes Insert 버튼을 클릭해서 변수를 생성해줍니다. Enter Increment Value는 얼마나 수를 증가시킬 것인지 지정하는 부분입니다. 반복할 때마다 숫자를 1씩 증가시킬 예정이니 1 그대로 두고 그 아래 Assign하는 부분에는 다시 ncount 변수를 선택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반복할 때마다 ncount의 값을 1씩 증가시킵니다. 문양 출력을 위해 그 밑에 toString을 drag and drop하여 increment 밑에 두고 오른쪽 화면에 Enter Number 창을 클릭 후 다시 변수 선택 창을 엽니다. ncount 변수를 선택하고 밑에 assign하는 부분에는 string 변수 scount 변수를 선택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변수가 제대로 출력되는지 확인하기 위해 메시지 박스를 사용하겠습니다. 왼쪽 메뉴 액션에서 메시지 박스를 선택한 후 drag and drop해서 가운데로 가지고 옵니다. 오른쪽 화면에 Enter the Message Display 창에 현재 반복 횟수를 입력하고 F2를 눌러 string 변수 scount를 선택하고 Close Message Box After를 체크한 후 Seconds 밑에 1을 입력합니다. 이것은 1초 후에 출력 메시지가 자동으로 꺼질 수 있도록 설정한 것입니다. 이제 오른쪽 상단의 Save를 클릭하고 Run을 눌러줍니다. 실행이 되면 현재 반복 횟수 1부터 현재 반복 횟수 5까지 메시지 박스가 뜨면서 실습이 성공적으로 수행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iterator에 관련한 반복문 실습을 모두 마쳤습니다.
규칙적이고 반복적인 업무에 특화된 RPA에서 반복문은 정말 여느 command보다도 사용 빈도가 잦기 때문에 꼭 기억하시고 알려드린 자주 사용하는 조건도 지금 시들처럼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준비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